네, 둘, 셋. 그래서 VAV. 안녕하세요, 브이에이브이입니다.
안녕하세요, 브이에이브이입니다.
네.
네.
그래도 오늘 투표, 네, 저희 팀에서 투표를 처음 하는 멤버들도 있을 텐데요.
네.
네. 소감 한마디.
아, 소감 한마디.
저는 이제 21살 돼서 처음 투표해봤는데, 네, 상상했던 것보다 좀 쉽게 했던 것 같고요. 네, 투표를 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는 사전투표로 참가를 하게 됐는데요. 5월 9일 대선 후보님들께서 다 화이팅해서 좋은 결과 거두셨으면 좋겠고요. 앞으로 저희 브이에이브이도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브이에이브이였습니다.
브이에이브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